환상의 포켓몬을 잡으러 갈까요? 오늘도 열심히 퀘스트를
에?
깨볼까요?
깨볼까요? 됐고, 자, 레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켓입니다. 레켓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인데, 여기 뭡니까? 이 포켓몬은 분명히 쓰레기일 것을 예상하지만, 그래도 오, 쓰레기야. 일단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아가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아니 레아님이 7원 100짜리 버렸잖아요. 안 좋네요.
아, 잘 모르겠고 일단은 여기 잡았거든요. 이거를 개체 조사를 한번 해보고 안 좋으면 버리겠습니다.
별 3개가.
응, 아니야. 자, 치렁을 확인해서 더 좋은 걸 갖고 있겠습니다. 이거 내가 방금 잡은 거 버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것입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이거 유니콘 이상해씨 아닌가요?
이것은
유니콘 이상해씨!
이게 뭡니까요? 네, 이거 뭡니까? 이거 분명히 이거 있었는데 그 약간 솔직히 드디어 약간 겹쳐진 건데 근데 되게 귀여워 보였어요.
제가 봤을 때는 돌연변이 아닌가요?
이거 역대급이야! 이거 잡아요! 이 부위를 잡아서
진합시다. 자, 저가 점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
일단
네, 여기 친추를 걸어주시면 레아랑 레켓이랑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물론 레 계정이지만 레아 계정도 있습니다. 레아 계정은 그냥 있는 장식품용 계정입니다.
그냥 똥계정입니다.
그러니까요. 자, 진화할 수 있는 포켓몬을 한번 봐서 우리가 진화, 메가진화! 여러분들 저희가 메가진화 한 거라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뭘 못 보여주지만 이거 보세요. 이거라도 보여드립니다. 자, 메가진화!
레디 큐!
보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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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메가진화를 했지만 나이스!
됐다.
메가 리자몽 Y 멋있죠? 자, 피존2도 우리 같이 이거를 한번 해보면 되겠죠? 좋죠? 자, 메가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메가진화!
에? 오, 자, 이렇게.
가라! 보글보글보글.
메가 진화! 이거 근데 이건 그렇게 멋있진 않아.
야, 멋있는데?
멋있지 않은데? 자, 메가 피존2. 자, 독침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파! 와, 타이밍 이게 잘 맞네, 우리 되게.
돌연변이로 되었습니다.
메가 독침붕을 이렇게 진화를 시켰거든요. 그쵸? 진화다?
응, 오케이. 1200 나와라.
1200 나와라. 큐! 제발, 솔직히 나는 자, 3위 나왔습니다. 3인드, 3인드, 3인드.
아, 저는 부스터.
세잖아. 3인드 나이스! 야, 3인드 그 공격, 물 공격이 얼마나 세고 강력한데. 자, 여러분들, 갑자기 저 생각난 아이디어 콘텐츠가 있습니다. 배틀을 여기서 그 못하잖아요. 지금 이거 슈퍼리그 할 수밖에 없잖아. 그럼 이거를, 잠깐만.
그냥 EV 진화형 3개를 좀 다 해보는 거야.
그때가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큐!
레알 레켓은
레아 레켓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능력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10연습 하자.
뭐야? 야, 매더 이거 이렇지지.
아니?
이렇지.
우리도 있어 이거.
그래? 통신이 불안정하다고? 이거 어쩌라고? 나는 그냥 할 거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야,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막지 마.
야, 효과가 굉장하다.
그건 아닌데.
아.
공격력이 이게 매우 떨어졌다는데?
응!
Yes!
공격!
나이스! 이득이야. 야, 이득이야. 야, 게이득, 게이득이야, 게이득이. 와, 이걸 바꾸네? 와, 이걸 바꾸네? 와, 이걸 바꾸네? 글레이시아.
야, 그나마 상승이 좋아.
오, 나이스! 야, 괜찮은데, 괜찮은데, 야, 괜찮은데, 이거. 야, 누나 진짜 글레이시아 처음 써봐. 이거 막아, 이거 막아야 돼. 이건 막아야 돼.
우리 귀요미 글레이시아는 막아야 돼.
이건 막아야 돼, 이거는. 이건 막아야 돼.
아니, 우리 귀요미 글레이시아는 무조건 막아야 돼.
그러니까 얘 근데 귀여운 건 인정할게. 근데 이거. 아, 진짜 글레이시아 처음 써봐갖고 이게 되게 신기해. 뭔가. 오케이, 나이스. 죽였다. 자, 마지막 포켓몬은 뭘까요?
내가 할 테니까 마더야, 매더.
이렇게. 매더. 아니, 그러니까 매더를 아, 이거 중랑 꼴은 보고 싶지 않아. 일단 막을까? 막아, 막아, 일단 막아, 일단 막아. 아, 오, 막았구나. 오케이. 잘했어! 글레이시아야! 오호라, 오호라. 자, 마지막은 뭘까요? 막돌이 이거 처음 보는데? 너 못생겼어!
합니다.
차미드가 최강이잖아.
파티수. 왜 이렇게 많이 공격이. 아! 예!
이 생기면은 왜 이걸 레켓 닮아서 이렇게 진 거잖아.
아니야, 레어 닮아서 친 거잖아.
레켓 닮아서 진 거야, 이거 진짜. 딱 봐도 이거 딱 봐도 이거 레켓 닮아가지고 졌구만. 그쵸, 여러분들?
아닙니다.
아, 맞는 것 같은데. 레켓 닮아서 진 거 팩트인데. 아, 진짜 참. 로켓단 이거를 보면, 로켓단이 이쪽 주변쯤에, 이쯤에, 약간 이쯤에 있단 말이에요.
야, 맞아.
이쯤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를 저희 여기 지금 지금 현재 여기 서 있는 이 자리가 저희 집이거든요. 여기서 창문 쪽으로 이렇게 하면 밀면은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할 마음은 없습니다. 네.
야, 우리 뮤츠.
뮤츠 한번 잡아볼까요?
야, 뮤츠 레이드 한번 봐야지.
야, 그러니까
적어도 한 명만 있으면 충분해.
54,000이야?
아이고야, 이건 말고.
우리 한번 해볼까?
안 돼. 이건 못 이겨, 5만은.
5만 못하면 이거?
뮤츠, 얘, 제발. 가리자, 가리자. 아!
야, 한번 해보자 우리 그래도. 야, 그 뮤츠 약점이 뭐야?
야, 봐봐. 뮤츠 악.
악한테 약해? 악?
짜잔.
응.
레시
아, 자, 네, 솔직히 할 게 없는 거는 팩트인가요? 팩트 아닌가요?
팩트입니다.
그쵸? 그래서 안녕히 계세요.